전격 용량 십 킬로볼트 암페어. 변압기에 있다. 부하율이 이분의 일 부하고요. 역률 얼마요? 일 인 전동 부하로 여섯 시간. 그러면 부하율이 이분의 일이니까 십 킬로볼트 암페어의 이분의 일은 오 킬로볼트 암페어고 곱하기 코사인 세타는 세타가 일이죠. 그죠? 일이니까 오 킬로와트가 되고, 그런 오 킬로와트를 몇 시간 썼다고요? 여섯 시간 썼으니까 삼십 킬로와트 아워. 그래서 전송, 전동부하는 삼십 킬로와트 아워를 쓰는 거예요. 근데 그때 철손은요? 어, 동손은, 동손만 구합시다. 동손은 이건 이분의 일의 제곱, 사분의 일의 제곱의 피씨 전부하시, 그죠? 전부하시의 n분의 일의 전부하 동손이죠, 그죠? 하니까 얘는 사분의 일 곱하기 얼마요? 전부하 동손이 얼마요? 오백인가요? 이분의 일. 몇 시간? 여섯 시간. 사분의 삼 킬로와트. 그죠? 자, 그 다음 두 번째 부하는요. 부하는 부하율이 사분의 삼이고, 코사인 세타는요, 영 점 팔이고, 몇 시간? 열두 시간. 하니까 얘는 십 곱하기 사분의 삼 하니까 얼마요? 칠 점 오인가요? 칠 점 오 킬로볼트 암페어인데 역률이 오분의 사네요. 영 점 팔. 그죠? 이거 계산하면 얼마요? 육 킬로와트인가요? 육 킬로와트고 되고, 이게 몇 시간? 열두 시간. 그래서 얘는 칠십이 킬로와트 아워. 동손은요, 사분의 삼의 제곱, 십육분의 구 곱하기 이분의 일 곱하기 열두 시간. 어? 사, 삼. 그러니까 팔분의 이십칠 킬로와트 아워. 그죠?
그 다음에 이제 나머지는 무부하죠. 그죠? 무부하 쓰니까 이건 없고, 없고, 무부하로 몇 시간요? 여섯 시간 사용했는데 출력은 없고, 그것도 없죠. 근데 여기에 손실인 피아이는요? 피아이는 영 점 이 킬로인가요? 영 점 이 킬로그램 곱하기 스물네 시간. 그죠? 사 점 팔 킬로와트다. 그럼 이제 이거 계산하면요. 이거 두 개 더하면 팔분의 이십칠 더하기 육. 그러니까 팔분의 삼십삼. 그러니까 사 점 일이오인가요? 그럼 이거 두 개 더하면 구 킬로와트 아워보다 약간 작은 값. 팔 점 팔칠오, 아, 팔칠오인가요? 어쨌든 팔 점 팔칠오. 근데 계산할 때는 그냥 구 킬로와트보다 약간 작은 값. 아, 팔 점 구이오인가요? 그래서 팔 점 구이오. 그래서 이렇게 되니까 그러면 이제 효율은요. P out 플러스 피엘분의 P out. P out은 이거 삼십, 칠십이, 백이 플러스 구 케이분의 백이. 이 구보다 약간 작은 값. 곱하기 백 퍼센트. 근데 이거 백십일분의 영. 어떻게 풀라고요, 이거? 백이 더하기 구 빼기 구. 이렇게 구하면 되고, 이거 얼마요? 일 빼기 이, 백십일분의 구. 이거 계산하면 약 팔 퍼센트. 그죠? 얘가 영 점 영영팔 정도, 영 점 영팔 정도 나와요. 영 점 영팔보다 약간 큰 값. 그죠? 약간 큰 값이 나오니까 얘는 한 구십이 퍼센트 정도 나오네요. 그죠? 구십이 퍼센트보다 약간 작은 값. 그래서 이거 출력 구할 때 역률하고 부하율하고 역률 이렇게 곱해가지고 이렇게 구하는 연습 좀 해두시고, 여기도 부하율이 이만큼 쓰니까 얘의 요만큼을 사용하고 역률이 요만큼이니까 코사인 세타를 곱하면 그게 와트로 바뀌는 거예요.
교수님, 근데 동선 구할 때요. 이분의 일 어디서
부하율. 이분의, 아, 이거 이분의 일이요? 이 전부가 동선이잖아.
공부하던가?
영 점 오 킬로그램.
음,
그래서 이분의 일 킬로그램.
이분의 일 킬로인 거죠.
예, 오백 와트니까. 왜 웃어요?
그냥 생으로 팔천구백이십오 다 계산해가지고.
잘하세요. 자, 아무튼 이거 대충 구할 수 있죠? 이거 구하는 연습은 해야 돼요. 이 문제 분명히 시험 보러 가기 전에 이 문제는 다 풀어야 돼요. 뭐 이게 전부, 전체 손실이 얼마냐 이렇게 물을 수도 있고, 그죠? 전체 출력이 얼마냐라고 물을 수도 있고, 효율 묻는 것은 진짜 그 출제자가 마음이 좀 악하면 효율을 물어볼 수도 있을 거예요.
일 분 안에 풀 수 없는 문제 같은데.
연습하면 돼요. 이거 나올 거다라고 생각하고 이렇게 똑같이 하는 연습을 계속 하도 똑같이 반복해서 하면 이거 일 분 안에 돼요.